유하 파워입니다. 요번에 패치 노트가 또 올라왔습니다. 무려 4분이나 됩니다. 랜덤다이스 패치 노트가 2분을 <laughs> 넘어가면 뭐다? 대규모 패치다. 역시 본 영상은 랜덤다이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능력은 중첩 기능입니다. 수호자
잠깐만, 이거 핑키 지금 마이크 바뀌었어요. 원래는 마이크가 막 좀 뭐 되게 싼 마이크에 입 바짝 바짝 대가지고 막 거짓 뭐 학교 교장 선생님 마이크 맹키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
안 쓸 이유가 없겠는데요? 뚜시 뚜시!
핑키 마이크가 바뀌었습니다. 대규모 패치예요. 먼저 첫 번째 수호자 주사위라는 주사위가 새로 나와요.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신주사위를 출시를 했었는데 이번에 버블은 좀 많이 늦었던 거고, 그래서 이 신주사위가 그 8칸 안에 무슨 주사위가 좀 합쳐지면은 중첩이 올라갑니다. 그래서 눈금수당 곱하기 2로 올라가는데 그 7눈금 같은 경우는 14까지 중첩이 됩니다. 근데 이게 데미지가 뭐 얼마나 세질지, 이게 메인 딜러로서 메타를 바꿀 정도의 그런 딜이 나와 줄지 좀 더 상세한 분석은 잠시 후에 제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필드가 나왔어요. 이번 필드 같은 경우에는 이 일정 시간마다 공허 공간이 생겨서 이 안에 들어온 몬스터들은 데미지를 더 많이 받게 되는데, 여기서 주의 깊게 볼만한 것이, 자, 45딜이에요. 방패 데미지가 45 데미지인데 이게 공허 필드 안에 들어가니까 68 데미지로 바뀌었어요. 방패 딜 맞습니다. 이거 이 105라는 거는 태양의 데미지예요. 단순하게 일단 45딜에서 68딜로 올라간 요것만 확인하면 데미지 증가가 이 공허 필드 안에 들어갔을 때 50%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라고 능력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허 필드는 이 영상에서 확인해보면 5초마다 필드가 생겨요. 4에서 5초 사이에 내가 지금 대충 눈대중으로 세가지고 1, 2, 3, 4, 5, 4에서 5초 정도? <laughs> 아무튼 재발동 시간은 4에서 5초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데미지는 50% 증가에 재발동 시간이 5초, 4에서 5초 정도의 필드에 두 군데 공허 자리가 생긴다 라고 능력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요번에는 좀 슬로우 주사위들이랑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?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냈는데 원자덱이랑 어울리는 신주사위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수호자 주사위라는 게, 자, 저번에 한번 방송에서 태풍에 상위 호환되는 단일 주사위가 나오면 좋지 않을까요? 원자 주사위가 좀 살지 않을까요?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아마 그 수준일 거라고 보고 있어요. 그런 단일 딜 주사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게 만약에 엄청나게 성능이 좋아서 뭐 태달만큼의 딜이 나와버리게 되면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원자덱이 너무 좋아져 버립니다.
아, 그건 또 아닐 수 있겠구나. 하기야 얘는 근데 기사 스킬이라든가 이런 거를 맞고 이제 초기화 될 수도 있으니까. 근데 그걸 또 버블로 카바를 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주사위를 낸 거라면은 111%의 머리가, 오, 이거는 버블까지 살리면서 원자덱도 살리면서, 원자덱에는 버블이 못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기사 스킬을 맞으면서 올라간다고 치면 그렇게 사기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이 수호자 주사위가 딜이 아무리 세도 기사 스킬을 맞는다면은 맞게 됩니다. 맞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은 원자의 퍼딜은요, 대전에서 이제 몬스터가 올라와서 첫 스킬 쓰기 전까지 원자의 퍼딜을 이렇게 제대로 넣지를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원자덱은 어떻게든 이 수호자 주사위 하나만 사용했을 때는 기사 스킬은 무조건 맞을 거란 말이에요. 뭐 원자, 수호자 달 쓸 것도 아니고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스킬 맞는 것까지 판단해서 수호자의 주사위를 좋게 냈다. 얘를 중첩 유지한 상태에서 얘만 세게 해가지고 어떻게 쓰고 싶으면 버블에다가 달 주사위 써서 써라. 약간 요런 느낌으로 받아들이면, 추가로 이제 공허필드랑 같이 써가지고 얘를 한번 써봐라. 힘덱에서 현재 최강이라 불리는 조콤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. 지금 능력들이 중첩이 됐을 때 그냥 단순하게 강해지는 것만으로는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퍼딜이 조금 내장되어 있는 능력이라면은 굉장히 사기. 그러면 원자덱도 필요가 없어지는데, 여기에 원자가 없는 이유가 그렇게 되면 생길 수도 있겠는데, 아무튼 뭐 기대를 해봅니다. 공허필드는 얘 같은 경우에 협동에서 쓰는 거는 좀 많이 어려워 보이고요. 왜냐면은 우리가 어떻게든 협동에서는 보스의 스킬을 안 맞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거를 목표로 하고 지금 협동을 돌리기 때문에 얘가 협동에서는 쓰기 좀 어렵고, 대전에서는 50%의 데미지 증가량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, 근데 역시나 원자덱 말고는 딱히 생각나는 건 없어요. 원자덱 말고는 뭐 굳이 따지면은 콤보, 콤보도 이 우리가 지금 슬로우 주사위를 사용하는 주사위가 뭐가 있냔 말이죠. 진짜 테달방도 근데 솔직히 어차피 활성화되면은 중첩딜로 밀어버리는 거 똑같아서 되게 애매한데? 아, 그리고 다음 연승유지 기능이 생깁니다. 아, 연승유지 기능, 저 이것 때문에 되게 많이 스트레스 받았었고, 이 다음 컨텐츠로 리제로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까 했거든요. 제로에서 시작하는 11연승. <laughs> 참 11연승 패키지를 살려면 노력해야 되는 그런 게임. 재화를 사용해서 연승 유지를 하루 최대 2회 가능합니다. 그래서 11연승 패키지를 사고 싶어하는 저 같은 후구분들은 아주 좋은 <laughs> 소식이네요. 그리고 상점도 리뉴얼 되는데 뭐 이거는 다른 게임에서 있는데 랜덤 다이스에 없는 그런 패키지 상품들의 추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어디서 많이 봤던 거죠. 특정 주사위에 우리가 좋아하는 뭐 달 주사위 패키지, 뭐 특정 주사위 패키지, 모래 주사위 획득 패키지라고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업그레이드 패키지는 내가 보유를 한 상태에서 그 주사위를 사용을 해야지 업그레이드 패키지가 등장을 했다고 하면은 이거는 없는 유저에게 뜨는 획득 패키지일 것 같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에 만약에 달 주사위, 뭐 태양 주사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면 후구분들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달 주사위 패키지, 뭐 태양 주사위 패키지, 콤보 주사위 패키지 여기서 등장을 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아, 그렇게 되면 또 문제가 11클 달들이 엄청나게 많아질 건데, 와, 그거 대전 감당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. 그리고 강화된 다이아몬드 상자라고 되어 있는데 전설 주사위 확률이 만약에 50%라고 하고 이게 만약에 1000다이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획득 확률 상승이라 해봤자 이것도 막 뭐 몇 찔끔 2% 뭐 그 정도 올라가 있을 것 같고요. 우리 수호자 주사위 저격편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재화보급소 30일 다이아 보급. 이거는 다른 게임에 다 있는 건데 랜덤 다이스에서만 없었던, 그냥 30일 동안 접속하면은 매일매일 250 다이아씩 쭉쭉쭉쭉쭉 줘가지고 30일이면 7500 다이아인가요? 7500 다이아에 구매 즉시 1500 다이아 하면은 9000 다이아 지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30일이 아마 이거 가격대는 되게 쌀 거예요. 한 1500, 13,000원 뭐 그 정도에 팔지 않을까? 굉장히 쌀 겁니다. 13,000원에 7,000 얼마? 그 정도면 혜자죠. 소과금 유저 또는 무과금 유저들의 지갑을 열게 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이거는 11에서 20 클래스 달성, 그냥 그 해당 클래스를 달성하면은 다이아를 2클래스 상승 시마다 3,000 다이아씩 주면은 우와, 총 19,000 다이아를 지급한다. 아무래도 클래스 달성 조건이기 때문에 이것도 10,000원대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굉장히 좀 혜자스러운 패키지 상품이네요. 지난 시즌에서 없었던 엠블럼 보상이 있는데, 지난 시즌에서는 악용자들이 많았고 그 악용자들이 저런 엠블럼 보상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보상을 안 줬고, 이번 시즌에는 그런 악용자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오류들이 패치가 됐기 때문에 이런 엠블럼 보상을 준다라고 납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수호자 시즌의 시즌 주사위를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, 오호. 둘이 같이 쓰면 10% 증가에다가 수호자 주사위랑 버블이랑 잘 어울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, 버블이랑 같이 쓰면은 30%가 넘어가요. 크리티컬 확률이요. 엄청난 거예요. 30%가 넘어가면은 솔직히 신나필드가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한 거고, 그러면 수호자, 눈보라, 버블, 성장 조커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크리티컬 30%가 달려있는 저 수호자 주사위의 데미지, 그래도 안되겠다. 그래봐야 지가 크리티컬 확률 생겼다고 뭐 얼마나 세겠습니까? 아무리 생각을 해도요, 조콤이랑 테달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생각이 안 나요. 네. <laughs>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저거를 시즌 주사위로 냈다라는 거는 저 두 개를 같이 써서 뭐 버블이랑 해보든가, 아니면 눈보라 있으니까 원자덱이랑 해가지고, 원자덱도 괜찮겠네. 저기다가 원자 넣어가지고 버블 없이. 그래서 원자덱이 조콤이랑 테달을 상대를 한다? 테달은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테달은 충분히 스탑 가능. 인정. 근데 테달은 장점이 로얄을 들든 텔포를 들든 뭔가 공격형 주사위가 있으니까 조콤 상대도 할 수 있는 거고, 뭐 다른 주사위들의 상대들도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, 그냥 센 힘 대 힘으로 붙는 조콤은 이거 또 이가 안 될 것 같은데, 밸런스 패치도 같이 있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 보입니다. 아무튼 뭐 이번 시즌 이렇게 영상 분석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나오면은 여러분들에게 저격방송 또는 신주사위 대전방송 등등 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유바!